안녕하세요. 힐링도 솔쌤이고요. 오늘 신년 첫 산행이에요. 1월 1일 날 해돋이는 안 왔어요. 다들 조심하자 그래서 저도 매년 해돋이 했지만 금년엔 안 했고요. 오늘 1월 3일 첫 산행이고요. 해 뜨는 건 못 보지만 새해 첫 기운 받아서 금년 1년도 산행 잘할 수 있게 기원하면서 시작해 볼게요. 오늘 날씨가 굉장히 추워요. 보이시죠? 얼음 언고. 아침 새벽에는 영하 9도였고요. 현재 기온 영하 6도. 씩씩하게 가볼게요. 오늘도. 오늘 산님들이 간간히 계시긴 한데요. 전체적으로 너무 고요하고 조용한데요. 산님들이 별로 안 계세요. 많으실 시간인데도. 좀 더 올라가 볼게요. 아, 춥긴 춥네요. 오늘 연휴 마지막 일요일이 산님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 오늘 없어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그런가 봐요. 그래도 기분 상쾌하게 좋은데요. 또 쨍! 그래도 쭉 올라오다 보니까 땀이 나기 시작하네요. 이제 벗고 갈 거예요. 더워요.
아, 추워. 아, 추워. 제 얼굴 보세요. 다 얼었어요. 아, 추워. 아주 사랑스러운 족두리봉을 지나갑니다. 여기 탕춘대 능선이고요. 얼마 전에 왔었지만 새해 부담 없이 하기 아주 좋은 코스예요. 여기는 늘 사랑스럽고 편한 코스라 그랬죠? 이쪽에서 또 발길 닿는 대로 가볼게요. 배터리 충전이 필요한 시간이 됐습니다. 기운이 없습니다. 배도 고픕니다. 그래서 더 많이 춥습니다. 어머, 설 지났다고 해물이 많네요. 굴도 있고 문어도 있고 새우도 있고 오징어도 있고 낙지도 있고. 잘 먹겠습니다. 아, 다 올라왔다. 아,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아, 여기 바람 더 부네. 아, 제가 이 장갑 꼈을 때는 엄청 춥다는 거예요. 아, 추워. 자, 비봉 앞에 있습니다. 올라갈게요. 아, 너무 추워요. 비봉. 얼굴이 난리가 났죠. 너무 추워서.
이정표. 안녕하세요. 이정표 이렇게 됩니다. 아, 삼호바위 쪽으로 갈까요? 갈게요. <laughs> 비봉 갔다 왔어요. 이제 멀리서 보이는 거고 비봉에서 삼호바위가 마주 보이는 거예요. 삼호바위. 삼호바위. 저 지금 삼호바위에 도착했는데요. 보시다시피 다 출입금지 펜스 쳐놨고요. 저는 오늘 바위마다 새해 인사하러 왔기 때문에 삼호바위에서 다시 백해서 향로봉 갑니다. <laughs> 향로봉으로.
에, 우리도 향로봉이네.
저 삼호봉에 올라왔어요. 새해 느낌이 물씬 풍기죠. 바람이 너무 불어요. 아, 추워. 이만 이 아래 포토존까지만 데려가 볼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진짜 바람 세다. 신축년 새해에도 열심히 다녀볼게요. 제가 오늘 첫 맨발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못 벗겠습니다. 안 벗겠습니다. <laughs> 발이 시렵고 너무 추워서 약간 구리고요. 스타트는 이렇게. 시작은 의미 하나, 끝은 창대할 겁니다. 기다리세요. 안녕, 또 가볼게요.
향로봉에 도착했습니다. 오늘 봉우리 인사 다 하고 갑니다. 새해 인사. 향로봉에 오니까 산님들이 많으시네요. 새해 기분이 더 많이 나고요. 저쪽으로 가볼게요. 이제 향로봉까지 북한산의 중요한 봉우리들 다 인사했습니다. 잘했어요. <laughs> 이쪽은 향로봉 능선이요. 여기 많이들 막아놨어요. 이제 못 다니는 데가 되게 많아요. 그때는 이렇게 올리고 갔었는데 <laughs> 이쪽으로 산님들이 없으시네요. 다시 또 반대 방향으로 내려갈게요. 저는 향로봉 지나와서 바위 능선 따라서 쭉 하산하고 있고요. 여기는 좀 따뜻하고 조용하고 평온하고 좋으네요. 아까는 바람도 너무 많이 불고 향로봉은 또 산님도 굉장히 많으셨어요. 다른 데에 비해서. 여기도 좋아요. 계속 이렇게 또 조용하고 평온한 분위기로 바위 따라서 내려가 볼게요. 제가 입이 방정이에요. 따뜻하다 그러면 금방 이렇게 바람이 불어요. 아, 또 시베리아 너무 추워.
여기서도 사람은 안 보여요. 거의 다 하산했고요. 오늘 신년 산행 너무 즐거웠어요. 주변이 멋있어요. 오늘 많이 춥고 힘들었는데, 네, 그래도 새해 맞이 아주 뿌듯하게 만족스럽게 잘 했고요. 여기서 이제 내려가기만 하면 되고요. 북한산 하산했어요. 걸어가겠습니다. 근데 거의 다 내려오니까 그래도 내려오니까 바람이 신선하고 좋네요. 다음 주에 뵐게요. 안녕. It's very difficult. Walking very difficult.
No worries.
아, 감사합니다.
We will make it. Thank you very much for your help.
<laughs> Yeah.
No worries. Thank you.
And the 고기도
Okay.
백고기.
Okay. Thank you very much. 감사합니다.
Have a good time.
Yes, bye bye.
Bye bye. 저 북한산에서는 완전히 하산했고요. 이 갈림길에서 저는 오늘은 홍은동 방향 쪽으로 내려가려고요. 항상 저는 이쪽으로 갔었거든요. 근데 이쪽으로는 안 가봤는데 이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통로에서 내려와서 북한산 둘레길, 북한산 자락길로 가고 있습니다.
제가 다 내려와서 귤을 하나 먹고 가려고 그러는데 이 또 리찌 정신이 발동을 해서, 근데 밑에서 먹으면 되는데 오늘 리찌를 안 해서 리찌에서 올라가서 먹을게요. 근데 아니 나 이거 핸드폰을 빼야 돼. 이게 핸드폰이 주머니에 있으니까. 좀 더 올라갈게요. 벌써 얼었다. 날이 춥긴 추운데요. 많이 얼었네. 걷는 거 진짜 좋아하죠? 계속 걷고 있어요. 아직 좀 더 걸어야 돼요. 아, 공사하는 데가 많네요.
여기 너무 멋지죠? 신기하게 얼었네.
제가 하산 인사하고 그 다음에 또 등장하고 또 등장하고 그러죠. 자꾸 이 행로를 좀 늘려서 그래요. 제가 아까 북한산 자락길까지 늘렸다가 거기서 또 송태천까지 늘려서 이렇게 빙벽 보여드리면서 제가 이만큼 많이 걷고 있어요. 인증하고 그 다음에 끝내려고요. 안녕. 이제 진짜 하산입니다. 안녕. 다음 시간에 뵐게요.